뭐 살 건데 친구? 핀카?
핀카. 갑니다. 아, 핀카. 하이파이.
오, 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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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샀어.
아, 드디어 나도 핀카 쓴다.
뭐 쓸지는 생각해봤니?
사이가 써보기. 왕왕왕왕.
오케이.
놀랬지, 놀랬지, 개놀랬지. 아, 예. 가자, 몽타뉴. 이거 도시락 먹고 가요. 순풍. <laughs>
왕자님입니다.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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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어나!
강화 키우는 강화기.
뭐고
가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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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가뒀어 가뒀어.
어딜? 안 되지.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재밌는 일.
아, 뭐야? 아, 쌌는데. 아, 깜짝이야, 씨.
<laughs> 아, 죽였어.
거기 화장실.
<laughs> 개재밌네?
얼마나 죽였어.
이거 부시고.
아우, 저기 저기 저기.
뭐냐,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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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계단.
계단, 계단, 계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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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시만요. 우리 뒤에도 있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소사님 죽어서.
바 쪽에 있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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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빨리 다.
빠에 다.
아씨. 헬스장 말.
<laughs>
헬스장 말.
오케이.
깡패 깡패지 깡패지.
어, 뭐야, 설치해버려, 설치해버려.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다.
헬스장, 마의 헬스장이야. 헬스장 해치 뚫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오케이. 저기 쟤네 그거 있어. 카메라 있어.
여기 온다 온다. 노란빛 노란빛. 뒤에 뒤에 뒤에. Nice nice. Last last. Last 여기.
여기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응.
노란빛 노란빛.
어! 아, 죽었어.
예.
미안. <laughs>
<laughs> 아, 묻지마.
쟤 내려왔어. 티모 빨간 핑. 드랍했어. 어, 죽였어. 끝.
뭐야, 빨간 핑 안 보여.
<laughs> 어, 벌써 죽였어. 그 차고 쪽으로 들어오면 안 된다. 그 뚜껑이 열려있어. 머리 맞을 수 있어.
빨리 말해주지. <laughs>
아, 어, 미안.
어우, 죽을 뻔했다.
내가 살짝 느렸구나.
그 한 대 톡 치자마자 <laughs> 위에 천장 보고 바로 뛰었어.
엉, 소리 나서 죽였쥬?
오, 잘하누.
잘하누. 아, 예.
맛쪽에 얌.
들어왔구나 둘 다.
컷.
카베이라 있어요, 조심.
저거 없나 본데 이번엔? 미라 없나봐 이번에.
미라 안 하나
던지는데 애들.
카베 정문
카베 정문 spawn kill.
카베로 정문 spawn kill 하기 힘들 텐데.
어? 러쉬?
여기 뚫려있는데? 뚫려있는데?
누구 맞았는데? 우리 팀 아닌데?
왜 안 죽어 너? 뭐야? 몇 대 때렸는데? 뭐야 뭐 살아서 돌아갔어.
그건가? 닭인가 라스트가 혹시?
아 뭐, 지하이진 아니 6인 것 같은데. 아니 피 존나 채웠는데 안 죽어?
안녕? 빨리 빠졌어야지 카베이라. <laughs>
혹시 나는 칼리 어딨어?
어우 깜짝이야.
모찌 반 뭐냐 개피예요? 아이고. 보여주나?
알리바이 못 잡았는데. 알리바이 스치면 죽어.
모찌도 스치면 죽음. 보여주나? 보여주나? 아이고 낚였다.
아!
<laughs> 어벙.
아씨. 저 안 맞는 거 봐라.
아우 나 죽었어.
미안해 카베. 어, 소리 다 들었죠? 한 명 더 와라.
마이컷.
나이스.
카베 2층에 계속 있어.
모찌 사이트 안에 있었어 진우야. 나온다. 저기.
카베 컷.
나이스. 아, 총 맞으면 drop한다.
한 번 더
감전 드론. <laughs> 감전 드론 부상.
룩. 룩 부상이야?
감전 드론 부상.
죽었어요.
이건 또 재밌네.
나 도와줘.
가는 길.
이거 왜 위치 발각이야? 캠 붙여놨어 어디?
내가 너무 멀었다.
뭐 하네.
룩 컷?
컷.
닭이야? 룩이야? 내가 죽인 거 룩이다.
네, 닭이요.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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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닭?
네. 팔에 흰색 그거 있잖아.
룩 죽었는데요.
룩은 너가 잡았어.
룩도 죽고 닭도 죽었는데.
비질 컷이지.
비질 컷. 오히려 지금 카메라 이용하고 있거든요?
예거 사이트.
나 발소리 들렸는데? 아, 뭐야?
아이고, 미안해.
아이고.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럴 수 있지.
안에다.
내가 찍어줄게, 발자국.
예거 B 사이트 철조망 깬 거야?
라스트 예거.
와, 나 머리 뚫렸어.
아, 뭐야? 아. 와, 이거 뚝배기가 바로 뚫린다고?
예, 여기 있어요.
미안합니다.
나이스!
소리 들었어. 드론 알려줬지, 걔가. 내 일부러 여기 보고 있었어. 너 나오라고. 소리 다 듣고 있는데.
소리 엄청 크게 나네.
<laughs> 소리 너 뛰는 거 다 들리더라. 얼마나 죽이고 싶었니? <laughs>
이제.
자, 진우야, 거기 뒤 조심.
아, 야, 에이, 뒤. 아유. 하나 더 나온다.
나와, 나와.
나
나이스!
<laughs> SMG! 오!
이거 SMG라 이겼다. 장전 속도 빠르고 가까이 붙어서 갈아버리고.
아, thanks, 콜. 아, 브리핑 너무 좋아요. 아.
내가 상어 쪽 홀딩을 해줘야 되겠다. 뭐야? 그치, 들어와 있는데?
뭐야, 언제 들어왔대?
들어왔다고, 아예?
저기 개피인데?
오만데?
기절. 아, 죽었네? 아, 오케이. 아, 새끼, 저거 공사하는데 들어오기 있기냐. 천천히 좀 들어와라. 한국인이니?
급해.
내 뒤쪽.
나갔어.
나갔어. <laughs>
아, 보고 있구나, 엘라가. 왜.
나 상어 쪽 홀딩 중.
오케이, 오케이.
어, 누구 기절했는데, 미친?
차고 쪽. 저쪽, 서마이트.
아, 계속 실패하네. 어, 갑자기 여기 있어, 여기.
어, 아, 병.
거기. 거기.
아니, 아, 너무 차고 1층 대처.
1층 대처라고?
서마 들어왔어.
차고 계단 대처. 누나 뒤에 누나 뭐야 이거? 저기 통로, 통로. 아니 통로.
어우.
어.
기다려, 기다려.
계단 쪽 가는 줄 알았어.
나이스.
에이스 아니야?
다 죽였어?
그럴걸?
오, 이걸 에이스를 한다고?
에이스를 했다고?